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 오늘은 점안의식 어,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밖에는 예, 장마비가 어, 아주 힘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무덥한 이런 어, 날씨에 예, 건강 조심하시기 예, 바랍니다. 예, 전번 시간에 삼부청을 한 것 같은데 어, 이번 시간에는 삼신, 지난번에는 삼신청을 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오부청, 동서, 남북, 중앙, 예, 이렇게 오부청에 대해서 청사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어, 동방이네요. 어, 나무 일신봉청, 나무 일신봉청 상주법계 진원궁중반야해 동방금강부 대원경지 금강경부 자성신 가지주 아초불등 일체재불 유원자미 강림도량 청명공덕 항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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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방아초울무군동반야궁중자성계 상주안심한이구 금강경지 사순미 보아일심 김영덕래. 예, 이 우리 점안의식은 예, 물론 뭐 서울 경기식 범패 소리를 에, 해도 좋고, 또 우리 영남, 음, 영남 부산권 영남 소리를 해도 좋은데, 보통 점안의식을 하고 나면 이부 행사도 있고 또 법문 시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금 타이트하게 조금 빠르게 이렇게 염불하는 것을 주로 이 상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안의식 염불을 너무 시간을 많이 끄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어, 너무 또 빨리 해도 어, 모양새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무 일심봉청, 여기는 지극한 마음을 모으는 차원에서 두 손 모으고 나무 일심 봉청 하면서 상체를 약간 숙이면서 어, 요령을 잡습니다. 그리고 한 손은 가슴에, 한 손은 요령을 흔들겠죠. 상주법계 진언궁중반야해. 자, 이렇게 염불을 주로 많이 하는 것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제일 어, 깔끔하다. 상주법계 진언궁중 반야해에, 상주법계 진언궁중 반야해에는 전번 시간에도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진언궁중이라는 것은 부처님의 말씀이 있는 중, 즉 부처님의 세계 이런 뜻이고, 반야해, 반야해는 반야 부처님의 지혜의 바다의 해상, 이는 결국 한, 어, 이 우주 법계를 어, 부, 어, 상주 법계, 어, 일체 우리 우주 법계가 깨달아 보니까 전부 부처님 아닌 것이 없더라. 전부 모든 것이 부처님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더라. 그래서 한 마음이더라. 다 한 마음 자리에 붙어서 다 여러 가지 만 가지 행동이 일어나더라 하는 것을 느끼는 것을 깨달음의 세계라 그럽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도를 닦아서 어, 마음이 예, 많이 도가 닦여지면은 어, 인욕 바라밀, 지계 바라밀, 어, 보시 바라밀, 보시지계 인욕 바라밀이 그냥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도를 많이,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화를 잘 내지 않습니다. 아, 저분이 이 머리를 다 이리 스님들이 깎아 있습니다. 그죠? 스님들 머리를 깎아 있는데 도대체 저분이 부처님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을까? 알 수가 없습니다. 다 같이 머리를 깎고 있으니까. 그런데 꼭 저분이 공부에 대한 경계를 알고 싶다 하면은 그분을 어, 화가 나도록 한번 만들어 보고 화를 잘 낸다면 공부가 안 된 겁니다. 물론 뭐, 어, 화를 나게 해서 화를 안 나는, 안 나는 분이 얼마나 많겠습니까만은 어, 부처님 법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너와 내가 동체임을 알고 또 나에게 고통이 전생의 과거에 나의 인부, 인과에 의해서 일어나는 뭐, 것을 알고 내가 힘이 있는 데까지는 참아내는 것이 도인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소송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를 하는 저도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어, 화를 이거를 내서는 안 된다 하고 내가 힘이 있는 힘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참아냅니다. 참아내려고 또 노력을 합니다. 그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어, 옛날보다는 화가 많이, 에, 많이 안 나는 그런 단계인 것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상주법계 지능궁중 반야해, 이거는 부처님 항상 이 모든 법계에 있습니다. 항상 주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습니다. 그걸 굳이 이제 말로서 표현하자니 상주법계 지능궁중 반야해인데, 동쪽 우리가 이야기하는 원래 부처님 불법의 부처님 지혜로서 이렇게 보면은 동서남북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에, 우리가 부처님 지혜를 무위법이라 그러고, 또 그리고 어, 모든 것이 어, 고요한 상태, 그 무위법에서 파도가 일어나듯이 우리의 만사가 일어나는 걸 유위법이라 그럽니다. 아, 그래서 그 무위법에서는 동서남북이 없고 유위법에 딱 들어오면 또 동서남북이가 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동방금강부, 동방에 있는 금강부인 대원경지. 대원경지라는 것은 부처님들의 지혜를 나타내는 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 부처님의 지혜는 네 가지로 표현하죠. 대원경지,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평등성지, 그 다음에 묘관찰지, 그리고 성소작지, 요래 네 가지로 어, 부처님 지혜를 어, 단계를 어, 이야기를 합니다. 부처님 지혜로 가는 단계. 대원경지는 일체 모든 지혜를, 진리를, 일체의 모든 일체지를 어, 깨달은 그런 경지. 모든 어, 어, 나무 대비 간세와 원화속지 일체법, 이런 말이 있잖아요. 천수경에, 그죠? 내가 나무 관세음보살님께 기합니다. 원화속지 일체, 빨리 일체법을 깨달아지이다.
그 일체법을 깨달은 경지를 대원경지라 한다. 이렇게 합니다. 금강견고 자성심, 금강과 같이 견고한 자성심, 어, 자성의 에, 성품으로 몸을 갖추신 가지주 아촉불등, 음, 아촉불, 아촉 부처님과 그리고, 어, 그분을, 어, 가 함께 있는 모든, 어, 부처님, 동방에 있는 아촉불을 위수해서 모든 부처님, 에, 유원자비 강림도량 정명공덕 이 자리에 내려와서 저희들의 점안의식을 증명하는 공덕을, 어, 이루어 주소서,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황아청, 황아청도 뭐 물론 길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황아 이제 한 번 내지 세 번 하는데, 세 번을 할 경우에는 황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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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런 식으로 동방아촉 무군동 반야공주 자성지 상주 안심한이국 금강경지 사수미 고일심 기명 경매. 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이제 우리가 보통 가행하는 식으로 동방 총무군동 이런 식으로 한다면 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지기 때문에 그날 일 부, 이 부, 삼 부 행사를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점안식만큼은 또박또박또박하게 조금 타이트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 원칙으로, 어, 삼으시면 큰 하자가 없습니다. 동방아촉 무군동, 그러니까 동방아촉불이 계신 세계는 무군동, 군동이라는 것은, 어, 움직이는 물이 중생들이 없다. 무 반야궁중 자성지. 그러나 항상, 어, 반야궁, 반야궁 가운데서, 어, 자기의 자성을, 자성을, 어, 지킨다. 지키며 상주 안심 환희국, 안심이라는 것은 편, 마음이 편안한 환희국의 상주, 항상 주하면서 금강경지 사수미. 예. 금강경지가 금강, 금강과 같은 경지라는 것은, 어, 저 대원경지를 이야기합니다. 동방, 동방금강부 대원경지, 대원경지에 들어가 있다. 이제 동방에 계시는 모든 부처님은 대원경지를 금강과 같은 대원경지가 사 닮았다. 뭐와? 수미, 수미상과 닮았다.
움직임 없이 거대하게 그대 건강함이, 건강 같, 건강 같은 대원경지를 다 지니고 계시는 아촉부를 위주한 일체 부처님을 즉, 어, 모시는 그런 어, 청이었습니다. 일 번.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섯 가지인가 두 번째, 나무일신봉청 상주법계 지능봉종 반야의 남방보성부, 남방에 있는 보성부며 평등성지. 평등성지라는 것은 자타가 평등하다. 즉 우리 금강경에 에, 무위법에서 일체현성 무위법에서 이유차별이 있느니라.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칠 부에 보면은 뭐냐면 어, 깨달은 성인들은, 깨달은 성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중생과 부처가 한 몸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를 깨닫지 못한 우리 눈에는 중생이 있고 높은 사람이 있고 낮은 사람이 있고 깨끗한 사람이 있고 더러운 사람이 있고 그렇지만 깨달은 경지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평등하다. 그래서 그 평등한 공의 사상을 깨달았다. 깨달은, 깨달은 분이다. 이런 뜻입니다. 예, 평등성지라는 것은 부처님의 네 가지 그 지혜를 말하는데 모든 자타가 누가 똑같은 평등하, 똑같은 한 몸이구나, 한 마음이구나 하는 걸 깨달은 그런 지혜를 평등성지라 합니다. 남방보성부에 있는 모든 부처님들은 평등성지 안으로는 모든 일체가 어, 한 몸이라고는 깨달은 것이고, 복덕 장엄치심, 복덕으로, 복과 덕을, 복, 복과 덕으로 장엄한 그런 어, 치장한 몸을 가졌다. 복덕이. 그래서 우리 중생들에게 많은 복을 줄 수 있다 이런 뜻이죠. 간정주 보생불 등 일체류로 보생불님을 위주하여 일체 부처님을 모십니다. 강림도량 정명공덕 황하청, 그 다음에 남방보성여래불, 남, 어, 상주보강 반야궁 복덕장엄 개구족 원명성지 적군모. 남방보성부에 있는 모든 부처님은 상주보강 반야궁 항상 어, 보배로운 강면이 있는 그런 보강 반야궁에 에, 상주하면서 복덕 장엄, 복덕으로 장엄을 하는 데 있어서 개구족 모두가 부족함이 없다. 복덕으로 다 장엄해서 원명성지, 여 성지라는 것은 평등성지, 앞에서 이야기한 남방보성부 평등성지, 자타가 평등함을 아는 지혜, 아주 원명, 원만하고 밝은 평등성지로 즉 군목, 군목이라는 것은 일체 중생들을 이야기합니다. 일체 중생들을 제도하고 제도합니다. 그러므로 고아일심 김행정래.
세 번째, 상주법계 지능공용 반야의 서방연화부 동남서 들어갔죠. 연화부, 연화부 모관찰지. 모관찰지는 부처님의 지혜 중에 하나인데요. 어, 아주 묘한 관찰, 관찰하는데 부족함이 없어서 이렇게 딱 관찰해서 옳고 그름을 다 판단하는 그런 지혜. 딱 관찰 보면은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한 군데만 이렇게 딱 관찰하는 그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관찰로서 모든 옳고 그름을 다 판단하는 지혜. 연화경의 지시, 연화, 연화와 같은 연꽃과 같은 아주 공경한 그런 몸을 하신, 시작하신 연꽃으로 막 아주 공경하고 멋지는 그런 몸으로 감추신 삼마지주. 예, 삼마지가 삼매를 이야기합니다. 삼매, 삼마지주, 삼매의 주인인. 삼마지가 삼매로 바뀌는 거죠. 삼매. 한 곳에 집중하는 지혜. 예, 거기에 주인이신 간자지불도. 왜, 왜냐하면은 묘간찰지를 하기 위해서는 집중을 해야죠. 다른 생각하면 관찰이 안 되니까, 그죠? 음. 간자재불등 일체지불유원자비 강림도량 정명공덕 황하청 위기 미타반야궁. 미타반야궁에 계시면서 위기 이미, 이미 계시면서 모간자재 방신통, 묘한 관찰이 자제하고 방신통, 신통을 어, 내 보이시지만 수연 상주 삼마지, 항상 어, 비록 수연 상주 항상 삼매에 어, 이렇게 주하지만은 항상 이렇게 삼매랑 하게 에, 에, 머물러 있는 그 상태를 삼매라 그러죠. 수연 비록 수연 비록 항상 삼매에 이렇게 주하고 있지만은 운지 흥비 일체도 그 속에서 운지 지혜를 일으키고 흥비, 어? 운지 지혜를 모으고 흥비 자비심을 일으켜서 일체동 일체 일, 자비를 일으키니까 이 삼매에 있어도 일체 부처님들이 우리 중생들을 위해서 어, 인도하고 보살피고 하는 거와 다 똑같다. 움직이지 않지만 일체 부처님들이 우리 중생을 위해서 어, 이렇게 보살피는 것과 똑같다. 일체동, 일체가 동일하다. 고아일심 기명정래.
자, 네 번째죠. 나무일심홍송 상주법계 진흥공용 반야해 북방 비수 갈마부. 북방의 비수 갈마부에 있는 성소작지. 성소작지는 우리가 오근, 안, 이, 비, 설, 신, 이 오근을 통해서, 어, 오근을 통해서 오랜 경험을 통해서 얻은 지혜, 그것을 성소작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 오근이 없으면은 어, 우리의 그 지혜를 어, 얻을 수가 없다. 네, 그러니까 어, 어, 성소작지 해운치신, 바다에 구름 떠 있는 구름과 같은 그런 것을 몸을 하고 있는 강대공량주, 아주 광대한 공양의 주인이신 불공성취불 일체두유 운자비 강견도량 정명공덕, 이런 뜻입니다. 진중북방지혜운, 진중하다는 것은 아주 거룩하고 어, 거룩하다. 이게 진중, 아주 거룩하고 거룩한 북방지혜운, 북방에 있는 지혜, 지혜의 바다와 같은 구름이여. 운용장우 이군생, 운용이라는 것은 구름을 움직여서 많은 비로, 구름을 운, 움직여 장우 많은 비로 이군생, 아, 이 중생들을 이롭게 하네. 해암 제보심 무예, 이건 해암, 바다는 그, 그 지혜의 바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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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는 함 포함하다 이 말이죠. 제보심, 모든 보배를 심 깊이 포함을 해도 무예, 장애가 없듯이, 바다 속에는 모든 보물을 갖다 다 집어도 바다가 어떤 장애를 느끼고 하지 않듯이, 않지, 않고, 반야공중 지명을, 반야공중에는 부처님의 에, 이 법계에는 지명을, 지월명, 지혜의 달이 명, 지월명, 밝구나, 구화일심 기명내, 그런 뜻. 다섯 번째, 나무일심봉청 상주법계 진흥공중 반야의 중앙 적이상조부. 이게 이제 어, 상주법계 진흥공중 반야회에 이제 어, 다섯 번째는 어, 중앙에 있는 모든 불보살님들을 이제 지금까지 이야기한 동서남북에 있는 불보살을 몽땅 모시는 그런 청사입니다. 자, 자, 중앙 즉위상조부, 중앙, 중앙에 있는 즉위상조부에 보벌갈마라는 사바라밀보살, 동방에 있는 금, 애, 자수 사대보살, 남방에 보강당소 사대보살, 서방에 법이인어 사대보살, 북방에 읍, 호, 아근 사대보살, 구색세령 사섭보살, 구색세령 사섭보살, 희만가무 내사공양보살, 소산등도 외사공양보살, 모든 보살님을 청하는 겁니다. 오부 대만다라 해상에 있는 오부 어, 대만다라 그러면 온 우주를 이야기하는 거죠. 동서남부 중앙에 오부 대만다라 상 해상에 있는 일체 보살 마살, 모든 우주 밖에 있는 보살 마살을 다 부르는 그런 내용입니다. 유언자비 강령도량 청명공덕, 어, 황하청, 황하청 사방사대 제보살, 사방사대, 사방에 있는 어, 네 분의 큰 모든 보살들이었으여 상주금강반야, 항상 금강반야궁에 상주하면서 오부다라 제성사, 오부 어, 다라니에 오부다라니, 오부대만다라 해상을 이야기합니다. 오부다라 만다라 해상에 있는 모든 성현들이시여, 성현들은 어, 오부대만다라 해상의 일체 보살 마살을 이야기합니다. 오부 만다라 해상에 있는 모든 보살 마살 성현들에서는 상지불법, 상지 항상 불법을 지니고 정원통, 원만이 통하다, 원통하다, 원통을 정, 정명하여 주시네. 고아일심 김행정래. 자, 여기까지가 어, 동서남 북에 있는 부처님과 그리고 모든 그 속에 있는 동서남북 그리고 중앙에 있는 보살님들을 어, 청하는 그런 것이 오부, 이제 삼신청, 오부청, 이런 오부청까지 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에, 여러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염불로서 그냥 계속해서 염불을 어, 하는 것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무일신 봉청 상주법계지는 붕종반야해 동방건강부 해원경계 건강갱보자성진가진중화 초불덕일체제불유원자미 강림도량 공덕 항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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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방마총 무군동반야공중자성지 상주안심 한이구 금강경지 사수미 고아일시 김영명해 나무일시 봉청 상주법계 진언공중반야해 남방보성부 평등성지 복덕장음시진 간정주 보생불등 일체제불 유원자미 강림도량 정명공덕 청 남방보성여래불 상주보강반야구 목득장음계구조원명성지 저군몽고아일시 김영명해 나무일시 봉청 상주법계 진언공중반야해 서방연합무모 간찰지 연하경예 지진삼마지주 간자재불등 일체제불 유원자비 강림도량 정명공덕 하청 위기미타 반야공 모간자재 방신통 수영상주 삼마지 운지흥비 일체도 고아일시 김영명해 나무일시 봉청 상주법계 진언공경반야의 북방비수갈마부 성소작지 해운치심 강대 공양주 불공성치불등 일체제불 유원자비 강림도량 정명공덕 진중북방지해운 운용장무 이군생해암제보신무예 반야공중지월명고아일세 김영명해 나무일신 봉청 상주법계 진언공용반야해 반야해 중앙여기 상조보보불갈마사 바라밀보살 동방금해전수사대보살 남방보강 강소사대보살 서방법인사대보살 북방어보 악은사대보살 구세세령사서보살 희망감모내사공양보살 소산등불예사 공양보살 오부대만다라해상 일체보살 마살 유원자매강림도량 정명공덕 하처 사방사대 제보살 상주금강반야공 오부다라제성사상지불법정원통 고아일생기면. 자, 여러분, 아, 수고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신불청 그리고 옹호청 이어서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성불하세요.